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제 세 번째 시간이네요. 어, 오늘은 이제 발효 건강차의 이제 기본 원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기본 원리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효소 원액, 매기체죠. 어, 발효 건강차를 만들기 위한 매기체가 이제 가장 중요하고요. 그 매기체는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냐 하게 되면, 어, 미생물을 배양하는 원리라든가 또는 이제, 음, 종초, 그러니까 식초를 만들기 위해서 원자재인 종초를 응용하는 거라든가 아니면 씨된장, 씨간장의 원리를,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과 동시에 이제, 에, 물이 이제 들어가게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설탕이 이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원자재인, 어, 분쇄를 해서 여기 이제, 에, 보통 오십 그램에서 이제 백 그램 사이에, 에, 응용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갖다가, 어, 동영상을 보셔가지고 자세하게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 보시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동영상 좀 틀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 산약초 연구원 김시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 발효 건강차를 이제, 에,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제 발효 건강차는, 어, 요즘에 이제 알레르기성이라든가 비염이 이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늘어남으로써, 어, 비염이라든가 알레르기에 좋은, 어, 발효 건강차를 갖다가, 아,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어, 재료를 한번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음, 재료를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어, 재료는 여기에 이제, 어, 비염이라든가 알레르기성, 뭐 다른 것들도 이제 굉장히 좋지만 특히 비염에 좋은, 어, 재료인데요. 어, 작두콩, 작두콩의 이제 껍질을 갖다가 분쇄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또 이제, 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어, 효소액이죠. 발효건강차에는 효소 원액으로서 해가지고 이제, 어, 발효를, 어, 제대로 시키기 위해서, 어, 발효액이, 에, 필요합니다. 요것은 이제, 어, 달지 않는 양품 효소, 제가 만든, 어, 발효, 어, 건강차의 매기체가 되는, 어, 효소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한 이제 설탕이 어, 미생물의 먹이로서 어, 또 필요합니다.
화면이 불 끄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물이 한 이 리터 정도, 어, 이천 씨씨, 이천 씨씨가 필요하고요. 또는 이제 발효를 시키는 용기, 예, 용기가 이렇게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제 준비됐는데, 간단하게 이제 발효 건강차는 어, 만들 수가 있어요. 또한, 어, 효소가 들어감으로써, 어, 발효도 촉진시키고 빨리 이제 발효가 진행될 수 있게끔 하는, 어, 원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어떤 그 발효, 어, 전통 발효죠. 전통 발효에서 한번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지금 제가 이렇게 쓰는 원리들이 어디에서 따왔나 하게 되면 전통 발효에서 따왔어요. 특히 이제, 어, 씨간장이라는 씨된장의 원리를 갖다가 이용해서 잘 만들어진, 어, 효소를 이용해서 발효를 갖다가 제대로 일어나게 하고, 그것을 갖다가 빨리 발효해서 먹을 수 있게끔, 음, 하는 방법으로, 어, 연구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누구나 집에서 이제 쉽게, 에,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지금은 이제 발효 건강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어, 발효 건강차를 한번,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어, 여기 보시게 되면 재료를 갖다가 정리해 봅니다. 그 다음에, 어, 설탕을 집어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효소 원액을 갖다가, 어, 집어넣겠습니다. 효소 원액은, 어, 기본으로 만들 때 이제 한 이백 씨씨가 이제 필요하고요. 어, 재료, 어, 재료는 한 백 그램 정도가 필요하고요. 어, 그렇게 맞추게 되면 이제 설탕은 이제 한 이백 그램, 음, 일 차적으로 이제 필요한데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한 사백 그램 필요한데 오늘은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를 갖다가 이용할 에서 백 그램 정도, 어, 이백 그램 정도를 갖다 집어서 발효를, 어, 시작하게 됩니다. 발효가 이제, 어, 제대로 일어나게 되면 미생물의 이제 먹이가 좀 부족할 때 조금씩 설탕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곰팡이라든가 발효가 잘 된다고 하게 되면, 어, 나머지 설탕을 더 이상 넣어줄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이제 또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갖다가 아, 이천 씨씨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한 병이 이제 일 리터 천 씨씨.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어, 발효를, 어, 시킵니다. 그래서, 어, 발효가, 어, 잘, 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온도에 따라서, 날씨에 따라서 이제 발효는, 발효 기간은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게 되면 발효가 한, 한 달 정도면 발효가 다 끝날 것 같습니다. 재료에 따라서 이제 좀 달라지는데, 길게 이제 발효가 되는 부분이 한약재 좀 오래되고 좀 강한 것들은 발효가 이제 한, 아, 두 달 정도가 되면 발효가 이제 다 끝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어, 과일이라든가 열매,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재료에 따라서, 어, 일주일 정도면 발효를 시켜도 다 되는, 다 되는 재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발효가 이제 시작이 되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어, 물, 액하고, 어, 공기청하고 맞닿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어, 그, 거품이라고 하죠. 발효가 쫙 일어나게 되면 거품이 이제 쭉 올라오다가 발효가 이제 어느 정도 다 끝날 때쯤 되게 되면 다시 사그라들죠. 사그라들면서 아주 잔잔한 이제 띠를 두르게 되면 발효가 거의 다 끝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어, 액을, 액하고 건지하고 이제 분리시켜 가지고, 어, 숙성에 들어가면 되고요. 그 즉시 이제, 어, 액은 이제 냉장 보관하셔가지고 바로 이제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먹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이제 좀, 음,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만들어 봤으면 합니다. 아, 벌써부터 이제 발효가 잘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뚜껑을 닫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보시니까 어떠세요? 말로만 <laughs> 들었던 거하고 좀 다를 건데, 저게 지금, 어, 일주일 한 팔 일? 팔 일 지금 됐을 거예요. 거기에 찍어 놓은 거 있는데 지금 안 담아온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다음에 이제 발효가 진행되는 것들을 갖다가, 어, 가져와 가지고 살펴보는 이제 시간을 갖겠는데요. 지금은 이제 발효가 아주 잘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품이 어느 정도 많이 이제 일어나게 되고, 그런 부분은 이제 발효라고 하는 부분은 온도에 따라서 이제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는 발효가 굉장히 빨리 일어날 수가 있고요. 겨울 같은 경우에는 발효가 천천히 이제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이제 발효 온도를 맞춰줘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은 뭔가 하게 되면 자연 상태의 이제 발효, 그거의 맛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인위적인 온도를 맞춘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자연의 흐름에 따라서 만들어 놓은 거하고 색깔이라든가 향이라든가 맛이 전혀 달라요. 이 부분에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은 천연적인 발효에서 그 맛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 기계라든가 온도를 맞춘 거에 따라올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게 되면 효소를 만드는 것을 갖다가 찻집에서 어 뭐죠? 저게 뭐야? 그 카페 라떼식의 개념으로 해가지고 어 이제 내놓으려고 어 믹서기에 이제 효소하고 재료하고 같이 이어서 우유죠. 우유하고 어 효소하고 이어서 갈았어요. 얼음하고 갈아버렸어요. 갈은 거하고 어 다른 거 우유하고 얼음하고 갈고 효소는 나중에 집어가지고 해놓은 거하고 맛을 봤는데 전혀 달라요.
식감이, 식감이 완전 다르더라고요, 보니까. 어, 믹서기에 갈은 것들은 믹서기의 열기에 의해 가지고 살균이 됐던가 했던 간에 여러 상황이 일어났는지 상큼하지가 않고 맛이 좀 떨어져요. 음, 그 효소가 가지고 있는 살아있는 그 맛이 안 나와요, 그 자체가. 어, 그런 어떤 예민한 과정에서도 결국은 이제 찻집이라는 카페라든가 이런 데에서 응용을 하려고 그러면 그런 부분을 갖다 조금 살펴보면, 어, 똑같은 이제 내더라도 어, 이 집만의 어떤 맛이라든가 이 색이라든가 향을, 어, 차별성을 이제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강점으로, 어, 다가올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 기계는 편리하고 빨리, 어, 쉽게 할 수는 있겠지만은 천연적인 그 맛이라든가, 어, 최고의 어떤 그 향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어, 자연에서 주어진 예술적인, 자연에서 주어진 예술적인 것을, 어, 따라갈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유럽 같은 경우에서도 굉장히 이제 우리의 발효적인 부분을 갖다가, 어, 굉장히 요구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우리의, 에, 국내에서도 이제, 어, 수제라고 하는 부분으로서 급상승하는 원리들이 여기에 있다라고 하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발효 건강차라고 하는 것은, 어, 발효를 갖다가, 어, 촉진시켜서 만들어진. 근데 여기에서 이제 단점은 뭐냐? 단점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장점이라고 또 볼 수도 있는 것이 뭔가 하게 되면, 어, 단점, 제가 보는 단점은 뭔가 하게 되면 계속 진행이 돼서 식초까지 가야지만 끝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지금 오늘 먹었을 때 맛이 좋았는데 계속 가다 보게 되면 초산 발효가 일어나게 되고, 초산 발효 일어나기 전에 알코올이 언제 일어나져서 이걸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탄산이 생겨나지는 거니까 톡 쏘는 그 요걸로 기획해가지고 또, 어, 카페에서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조금 놔두게 되면 탄산이 나오니까 톡 쏘는 맛에 그거, 어, 그때에 저게 뭐야, 그 냉동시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내놓는 경향이 있어요. 음. 근데 그것이 좀 지나게 되면, 어, 알코올이 생겨나지는 거니까, 어, 그거에서 알코올에 의해서 초산 이제 일어나져서 이제 식초까지 가게 되는. 그 식초로 이제 오래 놔두면 식초로 이제 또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래서 어, 상온에 놔둘 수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제가 만드는 효소는 어, 발효가 끝나고 숙성이 다 끝났을 때 상온에 놔두더라도, 여름에 놔두더라도 어, 진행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택배를 붙이거나 오래 상온에 놔두거나 하더라도 아무 일이 안 일어나서 그게 이제 장점으로 어, 가지고 있는 기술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큰 어떤 두 가지적인 부분이 있는데, 근데 이제 먹기라든가 어, 흡수력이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을 보게 되면 쉽게 이제 빨리 먹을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발효 건강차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음, 음. 그래서 요즘에 이제 카페에서도 다양하게 맛을 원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식초로 해가지고 이제 먹는 사람도 있고, 요즘에 식초가 굉장히 좋아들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오히려 어, 카페에서도 이제 식초 전문으로 해가지고도 물 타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경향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갖다가 잘 응용을 하시면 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질문 있습니까?
제대로 못 해가지고서로 그게 잘못되면 식초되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고요. 효소로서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발효 건강차라고 했는 부분이거든요. 효소가 아니라 효소로서는 식초로 가는 것은 잘못되는 거죠. 네. 발효 건강차라고 하는 것은 결국라고 하는 부분에서 어, 주어진 원리는 보게 되면 미생물의 원리인데, 그 미생물의 원리가 어떤 미생물로 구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어, 끝까지 가면서 초산 발효까지 넘어가는 경우가 있고, 전혀 효소로 말했잖아요. 그죠? 이것은 어, 같은 미생물인데 전혀 다른 미생물이에요. 이거는 멈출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조금 더 설명한다고 하게 되면 어, 보통 발효를 시키기 위해서 축진시켜서 저어주고 뒤집어주고 하잖아요. 그죠? 이게 빨리 발효를 일어나게 만들면서 무슨 어떤 미생물이 들어가냐 하게 되면 산소가 필요한 미생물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산소가 필요한 미생물들은 결국은 발효를 촉진시키면서 알코올을 만들어내는 원리가 형성되는 거예요. 근데 효소는 뒤집어주고 저어주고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 오래 저장하기 위해서 필요한 미생물은 산소가 필요치 않는 미생물로 구성이 돼야지만 진행이 안 돼요. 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 이게
근데 그게 어떤 것은 이렇게, 이렇게 자꾸 젖어줘야 되고 어떤 건 그냥 밀폐된 상태에서 그냥 그냥 놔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미생물을 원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대표적인 부분은 뭔가 하게 되면 어, 유럽의 발효, 그러니까 지금 알고 있으신 것이 거의 다 유럽의 서양의 발효를 알고 있으신 거예요.
그런데 단 우리에도 발효가 있어요. 알코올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식초를 만들기 위해서는 저어주고 뒤집어주게 하잖아요. 그죠? 근데 된장, 고추장, 간장은 저어주고 뒤집어주고를 안 해요.
그렇지, 그냥 뭐.
그러니까 이게 다른 거예요. 막걸리의 발효와 된장, 고추장, 간장 이거의 발효는 행위가 지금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
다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 막걸리는 산소가 필요한 미생물을 집어줘야지만 알코올이 생겨나죠. 그 알코올이 일어나게 되면 발효가 촉진되니까 알코올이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 알코올이 퍼센트가 도수라고 하죠. 도수가 십삼 도 미만의 도수를 가지게 되면 초산으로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수 이게 초산으로 바뀌면서 식초로 되는 거예요. 그런데 된장, 고추장, 간장 이거는 오래될수록 좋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산소가 필요한 미생물이 아니라 산소가 필요치 않은 미생물로 구성돼야 되, 되기 때문에 저어주고 뒤집어주고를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효소는 어디에 있냐면 저어주고 뒤집어주고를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식초가 안 되고, 식초가 안 되는 이유는 알코올이 없기 때문에, 안 생겨났기 때문에 상온에 그대로 있는 거예요. 진행이 안 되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리를 보통 일반인 사람들은 모르고서 그냥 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행위를 하는 이유가 가르치는 사람들이 서양의 유럽식의 개념으로 본따가지고 거기에 맞는 용어를 그대로 쓰고 있어요. 첫 번째 조건은 뭔가 하면 일 차 발효, 이 차 발효라고 하는 용어를 막걸리에 술 만들 때 쓰는 원리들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본따서 그대로 쓰는 과정이에요. 이 자체가 그러니까 이쪽에 제대로 알고서 쓰는 게 아니라 발효라고 하는 유럽식의 개념을 그대로 따와서 그 용어를 그대로 붙이면서 그대로 활용을 하기 때문에 다른 물건인 거예요. 이 부분을 이해를 못하게 되면 힘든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만드는 것은 저어주고 뒤집어주고를 전혀 안 하고 만드는 원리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